자, 이번에 play 게임은 뭐죠? 이인풀이고요. 상대방 백칠십이 초보네요. 어, 제가 이제 고수의 반열에 들어가긴 했네요. 자, 일, 이고요. 자, 근데 그만큼, 음, 패배를 하게 되면 점수가 왕창왕창 깎이기 때문에 뭐 썩 좋은 것도 아닙니다. 자, 한 장 가져오고요. 구, 사. 자, 저는 이 버리고요. 십. 자, 십 버리고 팔 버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되면은 약간 망했죠. 자, 팔, 팔이네요. 팔, 팔. 상대방이 놀라겠어요. 자, 십일 버리 한 장. 뿅. <laughs> 자, 근데 상대방 더 하네요. 이십이 점. 팔, 팔. 아이고, 깜짝 놀랐네요. 자, 이번에는 구, 사 버리겠습니다. 영, 이네요. 팔, 저는 오 버리고요. 칠, 오 버리고요. 구, 삼 버리고요. 자, 팔, 자, 십이 버리겠습니다. 자, 육, 구, 저는 모조 타임 들어갑니다. 영, 이입니다. 영, 이. 자, 어이구, 육, 육 많았네요. 어, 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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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, 삼. 상대방도 모조 타임인데 십일이 있었네요. 아이고, 그러면 안 되죠. 자, 영 대 삼십삼이고요. 자, 일, 삼입니다. 일, 삼. 자, 육 버리고요. 자, 일, 삼이면 썩 좋지는 않네요. 자, 오 버리고요. 자, 삼까지 버리겠습니다. 왜냐면 카드를 가져올 거기 때문에. 어허. 자, 십 버리고 한 장 가져올게요. 구네요. 어허. 자, 일단 구 버리겠습니다. 칠. 어, 모조 타임 들어갈 것 같네요. 자, 십일 버리고 한 장 가져오겠습니다. 삼이네. 모조 타임 됐죠? 자, 십 버리고요. 한 장 가져올게요. 자, 십 버리고 팔 버리겠습니다. 자, 이네요. 저는 사입니다. 자, 그나마 선방을 좀 했네요. 저는. 음. 자, 이번에는 어, 영, 삼인데 썩 좋지는 않네요. 어우, 칠, 칠, 팔, 팔 버리고 칠 버리겠습니다. 자, 그렇죠. 십이가 세 장이라 상대방이 먼저 모조 타임이 되면 좋은데, 자, 안 되면 뭐 할 수 없죠.
삼, 십, 저는 십이 버리고 한 장 가져오고요. 자, 저는 구 버리겠습니다. 자, 모조 타임. 그렇죠. 아, 근데 한 턴이네요, 상대방은. 자, 영 버리겠습니다. 자, 저는 십이. 자, 십이, 십이 점 플러스 되고요. 자, 자, 두 장이 남으면 십이 딱 버릴 수 있었는데 아깝습니다. 자, 저는 일, 일이고요. 자, 팔, 팔, 오, 잘 버려요. 어이쿠. 칠, 자, 칠, 육 버리고요. 너무 잘 버리는데요. 자, 네 장. 자, 저는 십 버리겠습니다. 십이, 저는 자, 십일 버리고요. 오, 저는 삼 버리고요. 삼 버리고, 오호, 모조 타임. 십일 버리고, 자, 저는 이 버리겠습니다. 영 오면 안 되죠. 자, 사십팔, 어, 십칠 대 사십팔 됐고요. 자, 이번엔 모조 타임 무조건 빨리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. 십 점 먹더라도. 자, 칠, 육이고요. 자, 사 버리겠습니다. 사, 십일, 자, 십 버리고요. 자, 십일, 팔 버리고요. 자, 다섯 장, 다섯 장 남았습니다. 저는 팔 버리고 한 장 가져올게요. 아유, 십이가 세 장이네요. 칠 버리겠습니다. 십, 음, 저는 십이 버리고요. 구, 팔 버리고요. 자, 모조 타임 들어갔나요? 자, 됐고요. 자, 됐습니다. 자, 이렇게 되면 뭐 십이 버리고 육 버리면 끝이죠. 자, 이렇게 돼서 십오 점 먹고 해서 십칠 대 육십삼으로 제가 승리를 했습니다. 자, 모조 이인풀이었습니다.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. 감사합니다.